자, 요 풀이해주면 자신이 어느 부분에서 취약해 있는지 그것의 해법이 뭔지를 선생님이 지금 알려줄 테니까 그 포인트 잘 놓고 그거 가지고 오답 노트도 당연히 집에서 문장을 갖다가 한글 쓰고 영어 한 번씩 쓰면서 바꿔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에는 문장 쓰기 오늘 그 다음 페이지 5페이지만 5페이지까지만 하고 6페이지는 숙제를 줄 거야. 근데 이거 복습하면서 너희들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4페이지 봐보세요. 밑줄 친 부분을 어법에 맞게 고치시오. 이게 A는 밑줄 친 부분을 어법에 맞게 고치란 얘기예요. 그리고 B를 잘 봐봐. 다음 괄호 안의 표현을 바르게 배열하여 문장을 완성하시오 돼 있지. 이 B라는 조건이 문제의 조건을 잘 이해해야 돼. 단어를 배열하라고 했지 여기에 단어를 추가하라고 한 게 아닙니다. 그럼 답이 두 가지 이상 다 가능하잖아. 3형식도 되고 4형식도 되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배열만 하라고 했다는 거야. 자, A부터 한번 보세요. Nicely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였으니까 얘는 부사인데 앞에 looks가 있으니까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죠. 이건 nice라는 형용사로 고쳐야 됩니다. 그죠? 이건 간단해요. 자, 두 번째 보면 math us가 나왔어요. 자, Mr. Pearson teaches. 내가 항상 얘기했잖아. 니들 보면 동사를 먼저 딱 밑줄을 긋잖아. 자, 동사의 밑줄을 긋죠. 동사의 밑줄을 그은 다음에 뒤에 나온 단어가 을이냐 아니면 에게냐. 자, 이거에 따라서 형식이 바뀐다고 했습니다. 3일 4형식은. 그러면 math하고 us가 있으니까 누구에게 무엇을 가르치는 겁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에게 수학을 가르치는 거겠지. 그러면 표현 방법이 두 가지가 가능하다는 얘기야. 우리에게 수학을 하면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그러면 us를 먼저 써야지. 그리고 수학을 쓰겠죠. us 다음에 math를 쓰든지. 그죠? 아니면 이게 삼형식으로 하면 뭐야? 을이니까 수학을 우리에게, math 다음에 to us 이렇게 나와야 되죠. 둘 중에 하나가 답이 나와야 되잖아. 그죠? 요거 써줘야 됩니다. 단어 빼먹지 말고 써야 돼요. 밑줄 친 단어 다 쓰라고 했으니까. 세 번째 거는 there라든가 here가 먼저 나오면 동사 주어니까 lived가 먼저 나오고 a wise king이 뒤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형식 문장이었죠. 4번은 he made a desk to his daughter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 보면 made가 동사야. made가 만들어 주었다니까 얘도 당연히 똑같이 무엇을이냐 에게냐가 먼저 나올 겁니다. 그죠? 근데 뒤에 보니까 책상이 나왔으니까 책상에게는 말이 안 되잖아. 책상을 만들어 준 거겠죠. 삼형식을 쓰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뒤에 있는 전치사 to가 말이 안 되죠. to가. make, buy, cook이니까 뭐로 바꿔야 되는 거야? for로 바꿔야 되는 거야. 그럼 답은 made a desk for가 돼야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되게 단순한 거야. 3형식과 4형식은 눈에도 익고 되게 익숙한 부분인데 너희가 3학년 올라가면 여기서부터 시작인 거잖아. 결국 2학년의 마지막이었으니까.
5번 This body lotion, 이 바디 로션은 smells. 자, 바디 로션이 3인칭 단수니까 smell에 s 쓴 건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중요한 건 smell이란 단어가 애초에 몇 형식이에요? Smell은 감각동사잖아. 그죠? 이거 지금 1, 2, 3, 4형식 다 같이 연습하는 거야. 얘들아, 이거 3, 4만 있는 건 아니야. 감각동사잖아. 그지? 감각동사는 기본적으로 품사가 뒤에 누가 나오게 돼 있어요? 당연히 형용사. 근데 뒤에 보니까 the ocean. 품사가 뭐예요? 바다니까. 명사잖아. 그러면 smells가 아니라 명사를 붙이려면 뒤에 뭘 붙여야 돼요? Like를 붙여야 된다. 이게 앞에도 있잖아. 이걸 익혀야지. 그지? 놓치면 안 돼요. 몇 형식이다? 감각동사는 이 형식 잊지 마시고요. 6번 Would you lend for me the book? 이렇게 했습니다. 자, 동사가 lend거든요. Lend는 빌려주다야. 빌리다 아닙니다. 얘가 동사야. 그러면 을을 먼저 썼느냐, 에게를 먼저 썼느냐, 이걸 봐야 돼요. 근데 여기에 lend 다음에 to가 먼저 나온 게 이미 잘못된 거야. 동사 다음에 전치사구가 나왔잖아, 먼저. 잘못됐죠? 그러면 무엇을? 단어를 딱 보니까 나에게 책을이 맞겠지. 그러면 누굴 빼면 돼요? To만 빼면 되겠죠. Lend me가 맞겠지. Lend to me에서. 그죠?
For me예요.
아, lend for me에서. 그지? Lend for me인데 지금 너희들 lend for me 나왔다고 해서 이거를 어떻게 고쳐? 이거 딱 lend는 for 아닌데 lend는 to인데 이렇게 고치는 애들이 많단 말이야. 이게 딱 낚이는 거지. To me를 쓰면 안 되지. 우리 목적어니까 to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죠. 간접 목적어잖아. 우리 4형식 써야 되는데. 만약에 to me를 쓰고 싶다면 텍스트, 아, the book 뒤로 가야 되잖아. The book 뒤로 to me가 맞겠죠. 그러니까 이거 답은 lend me가 맞다는 얘기야, 얘들아. 이런 떡밥에 낚이지 말란 얘기야. 문장의 형식을 할 수 있다는 건 다시 말하면 니들 이거죠. 결국 되게 단순해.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를 니들이 밑줄 쳐서 찾을 수 있느냐를 물어보는 거잖아. 근데 이거를 해석을 할 때 목적어는 을이냐, 에게냐 이걸 잘 봐줘야 된다. 7번. 나의 할머니는 stay, stayed 나왔어요. Stay나 keep이나 become은 이형식 동사라고 했습니다. 무슨 무슨 상태가 나오다. 그럼 이형식이니까 이형식은 보어가 필요해요. 보어는 명사 아니면 형용사가 된다. 그죠? 뒤에는 근데 보니까 healthily가 나왔어요. 자, healthily. 자, 이렇게 나왔죠. Health, healthily. 이거 어떻게 풀어가겠습니까? Ly 붙은 단어는 ly를 띄어. 그런 다음에 남은 단어가 뭔지를 보는 거죠. 얘는 health. 이거는 건강이에요. 명사입니다. Health는. 여기에 y가 붙어서 건강한 형용사.
형용사에 ly 붙였는데 y가 i로 바뀌는 거죠. healthily. 그럼 정답은 뭐야? healthy가 돼야지. 그죠? Stayed healthy. 건강한 상태로. 8번. That doesn't sound like. 이미 여기서 우리가 나왔죠. Sound 2형식 동사입니다. 감각동사. 들리다. Like도 나올 수는 있어요. 뒤에가 뭐라면 전치사 다음에 명사라면. 근데 right는 올바른 이란 뜻이죠. 그럼 like가 필요해, 안 필요해? 안 필요해요. Sound like만 쓰면 되겠죠. 자, B를 한번 보세요. 그녀는 똑같은 대답에 지쳤다. 여기 있는 단어들만 가지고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런 것들을 쓰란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그녀는 똑같은 대답에 지쳤다. 그러면 그녀는 지쳤다라는 걸 쓸 건데 주어가 she예요. 자, 동사부터 골라야 되겠죠. 여기 있는 단어 중에 동사가 누굽니까? Became이네요. Became이 동사잖아요. Became. 그죠? 얘는 동사밖에 없잖아. 되었다. 몇 형식입니까? 되었다니까. 뭐가 되었다? 이 형식. 보어가 돼, 보어지? 보어가 돼야 됩니다. 그럼 이 형식. 그러면 이 형식이라는 얘기는 여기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보어가 될 수 있는 거. 명사 아니면 형용사. 둘 중에 하나만 나와야 되지. 그러니까 바로 뒤에 of가 붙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Of가 붙으면 문장 성분에 안 들어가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다음에 뭘 써야 돼요? 지친이란 단어에 tired가 돼야 돼요. 형용사입니다. 그 다음 of가 나와요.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뭐 나와야 되니까 the same answer. 명사 있잖아. 전치사랑 명사랑 같이 나와야지 of 다음에 애초에 tired가 나올 수가 없다는 얘기죠. 전치사 다음엔 명사 나와야 되니까. 우리가 숙어를 외워주는 것도 좋습니다. 뭐뭐에 지치다. Be tired of. 이렇게 다 읽어보자. Be tired of. Be랑 비동사는 똑같은 뜻이에요. 뭐뭐이다, 뭐뭐가 되다. 똑같은 뜻입니다. 2번. 2번을 좀 많이 틀렸는데 이것도 봐봐. 브라운 선생님은 모든 학생에게 편지를 썼다야. 자, 한글에 에게와 을이 있어요. 학생에게 편지를. 그럼 얘는 3형식과 4형식 둘 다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주어진 단어에 전치사가 있느냐 없느냐야. 전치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3형식으로 못 쓴다는 얘기예요. 4형식을 쓰란 얘기죠. 그러면 브라운 선생님은, 미스터 브라운은 주어고요. 동사가 나와야 되겠죠. 주어 동사가 항상 먼저니까 썼다니까 당연히 wrote를 쓸 겁니다. 주어 동사 먼저 써놔. 그 다음 에게가 먼저 나와야 되겠죠. 4형식이면 누구에게요? 모든 학생에게. Every student가 먼저 나와야지 당연히 학생에게.
그죠? Every student 쓰고 나머지 단어가 뭐야 그러면? A letter. 이거를 왜 틀리는가? 잘 생각해봐. 니들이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전치사가 없는데 이걸 아직 구분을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야. 이걸 못하면 5형식은 가기 힘들어. 이번 주 주간 테스트 때까지. 내가 이 영상 편집한 거 링크 다시 보내면 오늘 밤은 아니더라도 니네 내일 밤이더라도 보고 와서 주간 테스트 때 요거 관련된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어려운 거 아니야? 동사 찾아서 뒤에 을이 나오느냐 에게가 나오느냐 이거 구분하는 게 3형식과 4형식이라고 했어요. 한글로 접근하는 겁니다. 얘들아. 입을 열어서 자꾸 영어를 우리말로 하지 않으면 영어가 무슨 뜻인지 이해가 안 될 거예요. 그 회사는 노숙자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한다. 야, 이거 별표. 이건 별표예요. 여기서 또 곁들여진 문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2번 문제와 똑같이 누구에게 무엇을 같이 있죠. 누구에게 무언가를. 그러면 the company가 회사가 주어고요. 제공한다라는 동사가 offers예요. 자, 그러면 얘 뒤에는 을이 먼저 나오면 3형식, 에게가 먼저 나오면 4형식이야. 근데 주어진 단어에 전치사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면 얘는 3형식 쓰란 얘기잖아. 을을 쓰란 얘기야, 을. 뭐를? 일자리를. 그럼 일자리란 단어가 뭐야? 일자리, job, jobs를. 그지? 그럼 누구에게? 노숙자들에게. 그럼 노숙자란 표현은 뭐냐? 노숙자는 집 없는 사람들이죠. 여기서 주요 문법이 나옵니다. 우리가 the 플러스 형용사라는 얘기를 하는데 the 다음에 형용사를 쓰면 형용사한 사람들 이 뜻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the poor, 불쌍한, 가난한 이렇게 써요. The 플러스 poor. 이 얘기는 뭐야? poor people과 똑같은 뜻이라는 얘기야. 영어의 표현 방식입니다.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명사. 요것도 2학년 때 시험에 나오는 겁니다. 누구에게 일자리를 제공한 거야? 집이 없는, homeless가 집이 없는 형용사야. 그러니까 이게 뭐야? homeless people이라는 뜻입니다. 책장에 책이 많이 있다. There is there are로 가는 거죠. 그럼 몇 형식? 1형식. There are many books. Many books가 주어, are가 동사. On the bookshelf는 전치사 구니까 부사. 우리는 자전거 타는 것을 좋아한다. 그럼 당연히 주어 동사. 우리는 좋아한다가 주어 동사. 자전거 타는 것을, 목적어가 자전거 타는 것이 되겠죠. 그럼 we like 해놓고 나서 목적어를 봐야 되는데 타는 것이잖아. 타는 것. 동명사. 명사자 들어가면 다 동명사. 명사는 다 목적어. Riding. 뭘 타는 겁니까? 남은 단어가 뭐야? Our와 bikes. <coughs> 누구 자전거 타겠어? 우리 자전거. <coughs> Our bikes. 이래야지 말이 되겠지. 우리는 자전거 타는 것을 좋아한다.
됐어? 어려운 게 아니지. 니네 그리고 써놓고 나서 니네 그 한글 보지 말고 냉정하게 니네가 쓴 문장을 해석되는지 읽어보면 답 다 나와. 잘못된 문장은 니네가 해석을 못해. 한글 없다고 생각하고 니네가 쓴 문장을 읽어봐. 해석이 되는지. 말도 안 되게 써놓고 나서 그걸 나한테 채점이라 갖고 오면 이 새끼들은 수업을 들은 건가 싶은 생각이 들죠. 공부를 어떻게 하는 거지 도대체? 분명히 동사에다 밑줄 치고 을이냐 에게냐 해보라고 단어 붙이라고 했는데 해석도 안 해보고 그냥 가져오는 것 같아. 가장 친한 친구가 나에게 부탁을 했다. 봐봐, 6번 같은 경우도 많이 틀려요. 가장 친한 친구가 나에게 부탁을 했어. 얘 에게와 을이 다 있잖아. 그지? 그럼 3형식과 4형식이 가능하잖아. 단어에 근데 전치사가 있어 없어? 전치사가 없어? 내 눈에만 보여? of라는 전화가 있는 저기 있는데? 그지? Of 있잖아. 동사가 asked기 때문에 of가 나온 거 아니야 지금 여기에. 그지? 그럼 여기가 에게잖아. 누구에게 부탁을 했어? 그럼 맨 뒤에 of me부터 잡아놓고 가면 끝나요. 그럼 남은 단어가 뭐야 결국은? 을. A favor. Ask a favor라는 숙어를 몰라도 쓸 수 있는 거지. 부탁하다. Ask a favor. 됐냐? 이 치약은 박하 맛이 납니다. 이 형식이네요. 감각동사. This toothpaste taste. 명사니까 like mint. 이렇게 쓰면 되겠죠. 됐어요? 자, 지금 1형식과 4형식을 한 번씩 써본 걸 바탕으로 자, 내가 요거 5페이지만 한다 했습니다. 5페이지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배열이야, 얘들아. 단어를 새로 넣는 게 아니고 여기 있는 단어만 가지고 순서대로 쓰는 거야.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봐봐. 1번 보면 문에서 노크 소리가 들린다. 선생님 들린다는데 이거 없는데요? 들리다가 이런 표현도 있는 노크가 있다. 문에. 이런 표현이에요. 몇 형식입니까 이거? There is a knock. 어? 어? 1형식이냐 there is잖아. 니네 문장 쓰고 옆에다가 형식을 같이 써놓습니다. 오케이? 여기 다 영작을 해보고 형식 쓰는 건데 영작 쓸 때 주어 동사가 먼저 시작이니까 주어 동사 쓸 거잖아, 얘들아. 그런 다음에 한글에 을이나 에게가 있는지 잘 보고 단어 보고 그게 없다면 1형식이랑 2형식일 거고 을이나 에게가 있으면 3형식 아니면 4형식일 거잖아. 거기에 맞춰서 배열만 하는 겁니다. 알겠죠? 하고 옆에다가 몇 형식 씁니다. 요거 한 번씩 시킬 거예요. 자, 요거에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6페이지는 숙제로 줄 거니까 자, 10분간 합니다. 10분도 안 걸릴 거야. 시작!
3번에 A full moon will soon become smaller 맞아?
몰라.
자, 다 했죠? 금방 했을 겁니다. 자, 바로 한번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부터 그녀는 나에게 꽃을 사주었다. 배열만 하는 겁니다. 그죠? 자, 소정아, 이거 몇 형식으로 써야 됩니까? 4형식. 답은
She bought me flowers.
She bought me flowers. 3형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삼형식이요?
어?
She bought
She bought flowers를 먼저 쓰고 전치사는 for를 써서 for me.
flowers
3번 보름달은 곧 더 작아질 거야 라고 했죠. 자, 하나 이거 답은 뭐예요?
A full moon
A full moon이 주어가 되겠죠. A full moon will, 동사는 will,
soon become.
will soon become. Become이랑 soon이랑 어디 들어갈지 몰라서 같이 묶어놓은 거죠. Will soon become이래. Become을 보는 순간 몇 형식이다라고 생각하면 됩니까? 되다니까. 이 형식이에요. 여기가 동사. Will soon become, 그 다음 smaller. 작은의 비교급 형용사, 더 작은 이 형식입니다. Smaller. 새로운 영어 선생님이 오신다. 예준아, 이거 어떻게 써야 돼요? Here comes. Here가 문장의 맨 처음에 나오고 동사 나오는 거죠. 그럼 몇 형식이라 했어요? 1형식입니다. Here나 there가 먼저 나오는 거. Here comes the new English teacher. 영어 선생님이 주어가 되는 거죠. 소정아, 너는 좀비처럼 보인다. 답은?
You look like a zombie.
You look like a zombie. 어, look이 무슨 동사? 그럼 몇 형식 그대로 나와요? 이 형식. 나는 모든 수업 시간에 잠이 온다. 하니?
I feel sleepy in every class.
I feel sleepy. 감각동사 feel이 있죠. 그리고 형용사 sleepy. 이게 몇 형식? 이 형식. In every class는 전치사구니까 부사니까 문장 성분 안 들어가죠. 그죠? 자, 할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주셨다. 자, 여기 있는 단어 가지고 예준아 몇 형식으로 만들란 얘기야? 4형식이죠. 전치사가 없죠. 만들면 주어 동사부터 나가니까 답은? My grandfather told us a funny story가 되겠죠. 3형식으로 만들면 My grandfather told a funny story. 전치사는 to us. 좋아요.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야. 직접 써보면 되는 거야. 지금 여기는 단어를 다 줬을 뿐이야. 근데 나의 두개는 너희들이 이 단어가 없어도 단어 한글로 다 단어를 떠올려서 얼마든지 쓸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뒷페이지에서 응용해서 쓰는 연습을 할 거예요. 자, 소정이 엄마는 내게 항상 도움이 되는 조언을 해주십니다. 라고 했어요. 나에게란 뜻이죠. 에게가 있고 을이 있어. 그지? 근데 여기에 전치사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몇 형식 쓰란 얘기예요? 3형식입니다. 그럼 답이 어떻게 됩니까? Mom always. 그죠? Always가 먼저 나와야겠죠? Mom always gives 나에게 gives me. 자, gives 다음에 me를 쓰는 순간 몇 형식이 돼요? 근데 방금 전에 소정이는 자꾸 나한테 몇 형식을 한다 그랬죠? 3형식을 한다고 했죠. 누가 있으니까? 전치사가 있으니까. 너 자꾸 그걸 헷갈리잖아. 전치사가 있으면 아예 맨 뒤에 전치사에다가 해놓고 시작을 해도 돼. To me가 있는데 자꾸 여기다가 에게를 데려오려고 하잖아. 뭐예요? 도움이 되는 조언이니까 helpful advice라는 것이 여기 을이 들어가야지. 그죠? 사형식으로 바뀌면 to가 사라지고 me를 그때 앞에로 데려와야지. 됐냐? 자, 너희들한테 내가 얘기하는 건 이건 어려워서 틀리는 파트가 아니야, 얘들아. 정말 조그만 자잘한 실수와 관심인데 이것을 중학교 때 너희들이 조정할 수 있다면, 고칠 수 있다면 어려운 파트를 할 수 있는 집중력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고, 고등학교 영어 우리 좀 더 빨리 시작할 수 있어, 얘들아. 자, 6페이지는 과제입니다. 3단 변화 테스트 봐야 되는 거 오답노트 쓰면서 테스트 준비하면서 6페이지를 해오는데 여기 방금 전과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단어를 가지고 문장을 쓴 뒤에 너희가 문장에 밑줄을 치면서 이게 몇 형식인지 있잖아. 옆에다가 가로치고 형식까지 써오세요. 그렇게 해서 1형식부터 4형식을 마무리를 짓자는 얘기야. 주간 테스트는 1형식과 4형식을 마무리할 수 있는 객관식과 주관식 문제들을 구성해 줄 겁니다. 프린트 가지고 공부하면 되니까. 그리고 이 영상 링크 선생님이 또 보내줄 테니까 수업했을 때 필기 미처 못했던 부분들 이런 거 하면 되고, 하늘이 특히 이거 영상 보면서 복습해오면 되겠어요. 질문 있습니까? 없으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